기존에 이제 여기 선을 빼고, 그 다음에 이걸 빼고,
네. 네.
요 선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, 예, 이렇게 돼 있으면 요거 제거, 요거 제거, 예?
아, 각자 그 색깔별로 제거?
예, 예, 제거하고, 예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하나를 같이 함께 다 같이 묶어주세요.
오케이.
이렇게 같이 묶어.
저쪽 파란 건 안 하고?
예, 이렇게 같이 묶어. 이렇게 세 개를. 이게 옛날에는 따로따로, 지금은 이거는 같이, 예, 같이 묶고 테이프 칠 해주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이대로 꽂아주고, 예?
오케이. 세 개를 같이? 어. 네.
그 다음에 여기는 이걸로 꽂아주고, 이렇게 꽂아주면 세팅 완료.
세팅 완료 끝. 이제 끼워주시면 돼요.
세팅 완료. 그 다음에 이제 전원 꽂아주시면
들어왔다.
들어왔대.
어.
이렇게
오케이.
완료.